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한 절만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자막을 보시고 같이 한 목소리로 뜻을 생각하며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공을 하는 사람을 보면 성공의 이유가 있습니다. 또한 실패를 하는 사람을 봐도 실패의 이유가 있겠지요. 그러나 사람들은 누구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실패가 아닌 성공을 향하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 발버둥 칠 것입니다. 누구나 성공하기를 소원합니다. 왜 그러냐? 단 한 번뿐인 인생이기 때문에 한 번 주신 인생, 이왕이면 성공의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나름대로 성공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그 성공이란 게 말처럼 쉽지 않죠. 실제로 성공하는 사람들을 꼽아보면 극소수에 불과하고 어, 많이 성공의 인생을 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이죠. 실패하는 사람들에게도 공통적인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원한다면 이 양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패 인생이 되지 말고 우리는 성공의 인생을 살자. 성공하는 이유도 살펴보고 실패하는 이유도 살펴보고 분석을 제대로 해가지고 우리는 남은 여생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왕이면 실패가 아닌 성공의 인생을 걷자. 그리고 그 방법이 무엇인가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에 여러분은 크게 깨닫고 결단하며 성공의 길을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취지에서 오늘 본문에는 실패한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초대 이스라엘 왕 사울 왕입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에 대해 잠깐 살펴보면 사울의 실패 이야기를 오늘 또 교훈 삼아서 우리는 이 전철을 밟지 않고 하나님의 성공의 인생의 귀한 절차를 밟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서 여러분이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울은 성경의 많은 인물 중에서 실패한 인생을 걸었던 인물입니다. 실패한 인생의 전형인데 미천한 인간이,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 은혜로 왕이 됐으면 더욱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될 건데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자기 사리사욕과 욕정을 그대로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비참한 최후를 마쳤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이야말로 실패한 인생을 산 것입니다. 아마 구약 성경에서 가장 비참한 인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는 겉으로 보면 어엿한 신앙인이었지만 진실성이 부족한 명목상의 무늬만 기독교인이었다. 이게 바로 사울이 철저하게 실패한 원인입니다. 무늬만 기독교인. 요즘 교인이 아니라 여러분 성도가 돼야 됩니다.
문턱만 밟는 교인이 아니라, 모양만 갖추는 교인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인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울이 얼마나 철저하게 실패한 인생이었는지는 사무엘상을 보면 곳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십오 장에 결정적인 실패 이유가 있게 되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무슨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아말렉과의 전쟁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이뻐서 아말렉 전쟁에서 아말렉 족속을 무찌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아말렉과의 전쟁 사건은 겉으로 보면 승리인데 속에 들어가 보면 실패의 전쟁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히 실패한 전쟁입니다. 여러분, 아말렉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광야를 향해 나아갈 때 그 광야를 통과할 때 길을 터죽이는커녕 뒤에서 숨어 있다가 약자와 어린아이들을 처참하게 야비하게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의 친백성을 그렇게 야비하게 공격하고 살인한 아말렉 족속을 하나님이 이제 사울왕을 들어서 공격을 해가지고 그 기준을 잡기 위한 전쟁이 아말렉 전쟁이죠. 사울이 이뻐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사악함을 심판하는 차원에서 공격 명령을 내려 사울왕을 사용하셨는데 사울은 그 명령을 받고 군사를 모아 출전했고 결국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근데 어찌 된 것인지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셨고 사울 왕의 왕위를 폐위를 시킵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물론 여러 가지 실수가 있고 불순종이 있었지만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의 사건을 통하여 아말렉 전쟁의 사건을 통하여 크게 하나님 분노하시고 진노하셔서 사울 왕의 왕위를 폐위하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이 기록되어 있죠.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의 죄악으로 인하여 심히 탄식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후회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실수를 하셔서 사울 왕을 세우고 글을 쓰고 사용한 게 아니라 사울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후회한다는 거예요. 결국 사울은 폐위되고 맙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리셨나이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로서, 정말 은혜를 입은 자로서, 미천하고 벌레만도 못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어 구원받은 자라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겸손히 평생을 예배하며 순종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미천한 부족한 인간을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더욱 겸손히 주를 찬양하고 주님만 바라봐야 될 위치에서 사울왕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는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전쟁터에도 비참한 최후를 맞아 죽게 되죠. 그러면 이와 같이 사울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구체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 구체적인 이유는 첫 번째, 대부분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순종하는 자녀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중직들이든 청년들이든 모든 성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복이 많은 거예요. 근데 이따가요, 내일 할게요, 아니요 그러면 벌써 자기 생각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 말씀이라면 네 하고 순종하는 게 맞아요. 열왕기하 오 장을 보면 아람 장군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려서 고생하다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고침받은 기적의 사건이 기록됩니다. 나아만 장군이 먼 길을 찾아왔건만 엘리사는 코빼기도 안 보이고 시종 게하시를 통해서 요단강에 일곱 번을 씻게 되면 치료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일국의 왕의 이인자가 그 속국의 식민지의 나라 와가지고 극빈 대우를 받으면서 치료함을 얻고 갈 줄 알았는데 나아만 장군을 완전히 괄시하는 그런 행동을 보여서 나아만 장군 되게 화가 나지요. 그때 화가 나갖고 열받아서 자기 고국으로 아람 나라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그 시종 소년의 말을 듣고 순종을 하게 됩니다. 믿어야 본전이니 한번 순종 한번 해봅시다. 그 말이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 말씀으로 들렸을 거예요. 무시당한 것 같아 화가 난 나아만이 돌아가려고 하다가 신하들의 만류로 인하여 그래 한번 순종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서 요단강에 일곱 번 씻었더만 완전히 아이살같이 깨끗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성경은 기록되어 있죠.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나요. 따지도 묻지도 않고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이처럼 말씀을 안 듣는 것과 잘못 듣는 것도 문제지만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사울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분명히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했어요. 왜요? 사랑하는 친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갈 때 야비하게 후미에서 노약자들과 어린아이들을 쳐서 죽이는 사건이 너무 마음 아픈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고아의 하나님이고 과부의 하나님이라 했는데 너무 화가 난 하나님은 너희들 조금만 있어봐 하고 아말렉 족속을 사울왕에게 붙여줘가지고 공격해서 그 진노를, 위안을 백성들에게 주려고 했는데 사울은 온전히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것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아말렉 족속을 무찌를 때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고 구체적으로 설명서를 주셨습니다. 남녀, 소와 젖먹는 아이, 우양과 낙타와 나귀 등을 모두 죽이라고 그랬어요. 우상 숭배를 하는 아말렉 사람들과 우상 숭배에 물든 그 모든 물건을 없애라고, 불태버리라고. 근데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 볼까요? 시작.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전쟁에서 이기게 되면 여러분 전리품이란 게 있습니다. 가장 좋은 보화 같은 것들도 얻을 수 있겠지요. 근데 하나님은 자기 친백성을 후미에서 공격한 아말렉 족속을 싫어했습니다. 진노하시기 위하여 사울왕을 들어 구체적으로 설명하여 이렇게 이렇게 진멸하라 했는데 사울왕은 좋은 것은 다 남기고 하찮은 것들만 다 진멸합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식의 순종을 한 것이죠. 이처럼 사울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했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게 아닙니다. 부분 순종, 거의 순종, 절반 순종, 이건 다 불순종이에요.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 원하세요. 불순종은 하나님의 진노를 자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인생에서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안에 두나니. 이십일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이십팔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여러분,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할 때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근데 들은 말씀을 가지고 깨닫지 못하고 겸손치 못하고 순종치 못하고 다른 세상의 다른 방법을 가지고 물질 의지하며 나아가면 저주를 받는데요. 여러분, 어떤 기준에 서야 될까요? 우리는 복의 위치에 서야 되지 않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순종하되 온전한 순종을 해야 된다. 온전한 마음, 온전한 순종. 이럴 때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최초의 기적 사건이 일어납니다. 물이 포도주 된 사건. 잘 들어보세요. 이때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을 뭐라고 기록하죠? 성경은 바로 온전한 순종이에요. 따지도 묻지도 않고 그냥 순종. 내일 할게요, 이따가요. 그게 아니라 바로 순종인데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러 갈 때 하인들이 조금 의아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항아리는 손과 발을 씻는 항아리였어요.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모래와 흙들이 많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게 되면, 잔치집에 오게 되면 먼저 손부터 씻습니다. 또한 발도 씻어줍니다. 그 손을 씻는 항아리에 물을 부으라고 그랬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때 항아리에 물을 붓는 건 쓸데없는 짓이에요. 왜냐하면 손과 발을 씻는 물을 담아두는 항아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하인들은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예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칠 절에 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 하인들도 제대로 순종한 거죠. 따지도 묻지도 않고 중간도 채운 게 아니라 그냥 믿음대로 가득 채운 거야. 근데 왜 많은 성도들이 순종하지 못할까요? 자기 잘난 이성 때문에, 생각 때문에, 교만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들을 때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여고 그 말씀을 따라 내가 순종하고 온전히 순종해야 됐던 마음을 가지면 은혜가 크게 돼요. 근데 말씀이 떨어질 때 이건 받고 저건 받지 않고, 이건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되고 이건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된다. 이건 상당히 교만한 마음이죠. 저와 여러분이 복받을 최고의 방법은요, 그냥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진짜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온전히 한 주간의 삶을 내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겸손히 받아들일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결정적인 이유는 또 욕심 때문에 그래요. 사울을 보세요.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을 무시하고 좋은 것들은 자기가 다 취하고 하찮은 것만 다 진멸합니다. 그리고 물질욕과 명예욕 때문에 고의로 불순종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사울은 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순종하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또 승리의 인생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실패하는 사람들은 자꾸 핑계를 잘 대요. 내 탓이에요. 누구 때문에 이랬다. 부모 때문에 그랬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사울을 질책합니다. 그때 사울이 뭐라고 핑계댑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 봅시다. 어떻게 핑계를 대는지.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분명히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그 자리에다 그 즉시 다 진멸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사울이 좋은 거를 갖고 와가지고 하나님 화가 나가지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래 이래서 왕의 실수를 지적했을 때에 사울 왕은 그때라도 회개하면 될 것을 어떻게 해요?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내가 좋은 것을 갖고 온 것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그랬어. 거짓말한 거죠. 핑계댄 거죠. 사울은 좋은 말은 다 골라서 합니다. 아주 말쟁이였을 것 같아요. 핑계의 명수입니다. 이게 바로 죄인의 특성입니다. 여러분, 말로 하지 마세요. 행함으로 하세요. 누굴 섬기고 마음이 있으면 행함으로 하세요. 물어보도 마세요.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전도하려면 빵도 갖다 주고 돈도 갖다 주고 여러분의 사랑을 갖다 줘요. 전도 안 될 리가 없습니다. 말로 그치니까, 그냥 말로만 물어보니까. 아담 이후 모든 인간이 그렇습니다. 아담과 여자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하나님께서 왜 그랬냐고 지적하시자 아담이 뭐라고 핑계를 댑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지으신 저 여자가 먹으래서 먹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십삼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에게 물어봤을 때 아담은 여자 때문에 그랬다고 그러고, 여자에게 하나님 물어보니까 뱀 때문에 그랬다고 그러고, 자꾸 핑계대요. 내가 변하지 않고 내가 문제니까 이런 사단이 생기는 거예요. 인류의 시조 때부터 핑계를 대고 책임을 전가하는 습성이 생긴 거예요. 그렇습니다. 죄인의 특성은 남의 탓을 하고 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아, 저 사람 때문에 그래. 저 권사님 때문에 그래. 저 장로님 때문에, 저 목사님 때문에 그래. 여러분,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가 아니라 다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잘못 봐서, 자기가 꼬아서 들어서, 자기가 잘못 마음을 가져서. 진짜 사람들이요, 잘못 꼬아 듣게 되면 잘못 보게 되고 잘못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잘못하게 행동을 하고 남에게 이상하게 피해가 가게 해요. 근데 돌이켜보면 다 자기가 잘못 생각하고 잘못 꼬아서 말한 거야. 이걸 발견해야 되는데 자꾸 남 탓이요, 누구 탓이요, 다 내 탓이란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이나 조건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당할 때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핑계를 대는 습관을 고쳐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사실 인생의 성패는 모두 내 탓이라고 해요. 내 탓. 스스로 책임지는 습관을 가져야 비로소 승리할 수 있어요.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의 탓을 하게 되면, 환경 탓만 하게 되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실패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덴마크의 동화작가 안데르센 이야기. 그는 어린 시절 엄청나게 가난했답니다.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올 정도로 가난했대요. 게다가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 중에 중독자였어요. 술만 먹으면 난리를 치는 거예요. 가정이 돌아가겠어요? 그러나 그는 현실을 인정하고 최선을 다하며 미래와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갔답니다. 결국 승리하게 되지요. 나중에 그는 이렇게 죽기 전에 회고록을 남기는데, 회고록 중에 참 멋있는 문장이 있어서 제가 발췌해왔어요. 어떻게 회고를 했냐. 저에게는 가난한 것도 축복이었습니다. 가난했기 때문에 성냥팔이 소녀를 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못생겼다고 놀림을 당했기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환경이 그래서 다 망하고 저주의 환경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환경을 주실 때는 뭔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금수저로 살았으면 진작 죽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저도 가난했고 어려웠고 고생도 하고 했기 때문에 목회를 하다 보니 인정 있고 배려 있게 하고 남의 상황이 어떤가를 서로 입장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을 또 갖게 된다는 것도 감사 아닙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하여서 축복의 환경을 맞이할 때 그게 성숙한 성도거든요. 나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기적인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인정 있고 배려하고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며 생각해보고 말을 하고 행동할 때 아름다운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도 모든 것을 감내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함으로 꼭 승리의 인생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실패한 사람들을 늘 후회만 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생 살다 보면 실패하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납니다. 사실 실패해도 다음번에 승리하면 되는 거예요. 더 큰 승리의 디딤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근데 문제는 실패하고도 계속 핑계만 대고 후회하면 문제가 돼요. 믿는 성도들은 후회하지 말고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진정한 회개는 돌이킴과 결단을 포함하는 거예요. 방향 전환, 터닝 포인트. 잘못 갔으면 반드시 유턴을 해야 목적지를 가는 거예요. 반면에 후회는 그냥 있는 자리에서 아쉬워하고 마는 것. 다시 말해 전혀 차원이 다르지요. 후회하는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그러나 회개하는 데는 발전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회개하면 돼요. 후회하지 마세요. 죄성에 빠져가지고 내가 십 년 전에 이런 죄를 지었는데 하고 그렇게 빠지지 말고 눈보다 더 희게 하시는 그런 축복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여러분 후회하지 말고 돌이켜 회개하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을 보십시오. 그는 항상 후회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자주 그랬는지 모릅니다. 다윗을 핍박할 때도 얼마나 자주 후회합니까? 다윗이 사울을 결정적으로 죽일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번번이 또 살려줬어요. 사울은 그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또 후회합니다. 왜 그렇죠? 마귀에게 사로잡혀 그래요. 그러나 그때뿐이고 또 변화가 없고 아울러 그의 악행에서 돌이키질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의 마음속엔 철저한 회개가 없었습니다. 들통나니까 할 수 없이 하는 사탕 발림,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 하나님 이런 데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과 사울의 차이는 회개와 후회의 차이예요. 다윗은 범죄했을 때 철저히 회개했어요. 사울은 범죄했을 때 철저히 후회했어요. 다윗도 실수했지만 철저히 회개했고요. 밧세바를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질책했잖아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절대 왕권으로 쥐도새도 모르게 나단 선지자를 처치할 수 있었어요. 자기를 충고하는 선지자를 처단할 수 있었어요. 기분 나쁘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는 백 퍼센트 침상을 적시며 뼈를 꺾는 고통으로 회개합니다. 이게 바로 다윗이 성군이 되었던 존경받는 이유 중에 하나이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차이도 마찬가지예요. 가룟 유다도 죄를 짓고 실수하고 예수를 팔아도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회개했으면 지옥 가지 않았어요. 자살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베드로가 더 많이 배신을 때리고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았고 한 번의 죄를 졌다면 베드로는 세 번의 여러 번 부인을 하며 연약한 짓을 하게 됩니다. 죄란 것은 물론 낮고 높고의 그런 부분이 기준이 있겠지만 하나님 보실 땐 다 똑같은 죄이기 때문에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배반한 것은 거기서 거기에요. 베드로도 배반했어요. 가룟 유다도 배반했어요. 똑같이 죄를 졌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회개하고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가룟 유다는 후회하고 자책하다가 지옥 가는 인생이 되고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 서버립니다. 그러므로 설사 실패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면 역전의 인생을 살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잖아요. 얼마나 복된 능력의 인생을 살게 되는지 모릅니다. 저도 말씀을 연구할 때 하나님 말씀이 색다르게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병이 다 치료되는 것 같고 막 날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연약한 마음속에 능력에 하나님 함께 하시며 꿈틀거리는 그런 막 체험을 하게 됩니다. 신앙의 기본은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전도서 오 장 일 절에 보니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린 것보다 나으니. 말씀을 듣는 게 최고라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말씀을 듣는 것이 형식적인 예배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모든 예배에서 말씀이 중심이 돼야 돼요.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고 은사가 들어오면 신비주의가 됩니다. 자유주의 신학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에서 말씀이 중심인데 말씀 없는 예배는 없습니다. 아무리 짧은 예배라도 말씀이 있어야 돼. 시편 일 편을 보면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묵상하는 자로다. 이처럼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소리를 듣고 삽니까? 별의별 소리 다 듣고 살지요. 때로는 욕도 먹고 삽니다. 먹을 것도 많은데 욕도 먹어야 돼요. 얼마나 여러분 누명 쓰고 속상한 일이죠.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별의별 소리가 많아요. 별의별 소리를 다 듣고 삽니다. 그 소리를 다 듣다 보면 헷갈려요. 그럼 도대체 무슨 소리를 듣고 살아야 실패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세상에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자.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갈피를 못 잡고 결국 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요, 특별히 뭐 하나 잘 된다면 거기에 다 귀 기울여가지고 했다가 또 다 망해. 뭐가 잘 된다 하면 다 그냥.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진리입니다. 시대가 변해도 환경이 달라져도 변치 않는 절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는 사람은 좌로 우로 치우치거나 흔들리지 맙시다. 결국은 여러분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서게 되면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에 집중합시다. 이게 살 길이고 우리가 승리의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 승리의 지름길이 말씀을 듣는 거예요. 특히 예배 시간마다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오늘 말씀을 듣고 그게 일하다가도 생각이 나고 한 주 동안, 아, 오늘 목사님 통해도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셨으니 내가 적용해야지 하면서 그 말씀을 여러분 곱씹으면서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나아갈 때 여러분 승리의 삶을 하나님 보장해 준다는 거예요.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잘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세상의 소리가 확 들어옵니다. 깨어있지 못할 때에 이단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 합니까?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인들아, 다른 복음을 왜 듣고 난리냐고 사도 바울이 막 열을 받아가지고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들어도 집중해서 잘 듣지 않으면 이미 실패가 시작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를 살펴봅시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두신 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뭐라고 했어요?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요. 먹지 말라고 그랬어. 근데 뱀이 여자에게 접근해서 미혹합니다. 거짓말로 헷갈리게 하죠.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고 묻습니다. 그때 여자가 뱀에게 뭐라고 대답합니까? 창세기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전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으로, 문자적으로, 상징적으로 봐야 돼. 왜 이단이 생기는 줄 아세요? 하나의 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의 꽃이기 때문에. 우리 개혁주의 전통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말씀 볼 때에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 상징적으로 풀어 잘 봐야 되는데 하나님 하신 말씀과 전혀 달라요. 비슷한 것 같은데 아주 다릅니다. 여러분, 어하고 아하고 같아요? 예를 들어볼까요? 어 하면 어머니가 돼요. 아 하면 아버지가 되는 거야. 이해가요, 여러분? 어하고 아하고 틀리다는 거예요. 이 획 하나 틀려가지고 어떻게 해석이 되는 게 말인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쉽게 여러분 바꿀 수 있냐 이거예요. 만지지 말라는 말씀 하지도 않았어요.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어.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마귀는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여자를 미혹해서 넘어뜨린 겁니다. 결국 선악과를 따먹고 비참하게 되고 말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잘못 들었으면 물어봐야 되고, 그래서 꼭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가 다르고 아 다르다 이 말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가 풀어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가 말씀을 듣고 자기가 막 그냥 함부로 적용하는 건 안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후 맥락이 있고 뜻이 있기 때문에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결단해야지, 내가 이 말씀을 들었으니 예를 들어서 상징적으로 볼 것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봐가지고 내가 죽어야 되겠구나, 내가 재산 팔고 다 팔고 내가 이렇게 여기 들어가야 되겠구나, 여기 아니란 거예요. 요한계시록에게 상징적인 말씀이 많이 있는 거를 문자적으로 받아들여갖고 이단에 빠지고 그런 연약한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 줄 아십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패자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공자로 살길 원해요. 성공의 인생을 밟고 살기 원하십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서두에 말했듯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실패하는 사람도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요. 사울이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분 마음속 깊이 새기시고 교훈 삼아서 여러분은 사울의 인생이 아니라 이왕이면 다윗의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인정받는 축복의 인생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히 저와 여러분은 실패의 습관적인 삶에 노출되지 말고 빠지지도 말고 반드시 성공의 인생이 돼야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하고 남의 탓하고 핑계대지 말고 다 내 탓이요 하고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따지도 묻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승리의 인생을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